저는 인터배터리 행사에 이십삼 년도부터 삼 년 연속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때와의 분위기와 이십사 년도가 달랐고요. 이십사 년도와 올해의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각 연도마다 집중하고 있는 키워드가 있는 것 같은데 이십삼 년도에는 수직 계열화와 통합 value chain에 대한 얘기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차세대 배터리와 기술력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고요. 이번에 제가 참가하면서 느낀 거는 많은 기업들이 비용 절감에 대한 문제들을 직면하고 있고 그 부분에 있어서의 혁신을 하기 위해 여러 가지 기술들과 방안들을 모색했다. 그런 것들을 좀 선보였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많이 달랐던 것은 이천이십삼 년도엔 사람이 정말 많았습니다. 이 현장에는 업계 관계자들, 그 직원들도 오지만 일반 투자자분들도 많이 오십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도에는 제가 에코프로비엠 부스에서 엘엔에프 부스, 포스코 퓨처엠 부스 이렇게 넘어가는 그 과정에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좀 돌아갔던 적도 있는데 올해는 생각보다 작년과 그 재작년에 비해서 사람이 많진 않았어요. 그래서 약간 느낌적으로는 이십삼 년도와 이십사 년도는 거의 투자자들이 대부분의 현장이었다면 이번에 제가 갔을 때는 업계 담당자들과 직원들 사이에 낀 투자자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사진들을 몇 개를 찍어왔고 저는 이번 행사에서 여러 부스를 돌아다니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삼 년도와 이십사 년도에는 작은 small cap에 있는 기업들이 누가 있을까, 뭐 비상장 기업들 중에서 좀 매력 있는 회사가 있을까, 그리고 공개적으로 하는 컨퍼런스에도 참여를 하면서 이래저래 좀 오랜 시간 동안 머물렀는데 이번에는 딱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엔솔, 에스케이온, 그리고 에코프로 그룹사, 포스코 그룹사, 엘엔에프까지 그냥 부스를 방문하고 돌아왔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집중했던 거는 에코프로 그룹사의 부스였고 거기서 좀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에코프로의 부스에 가서 딱 느낄 수 있었던 게 주목하고 있는 키워드가 달라졌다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closed loop system을 공개를 했고 이를 통해서 통합 value chain을 구축한다라는 그림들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스의 중간에도 보면 closed loop system이 적혀져 있었고요. 이천이십사 년 작년에 방문했을 때는 closed loop system 버전 이를 공개를 하면서 또 다른 새로운 차원의 통합 value chain에 대한 강조를 했습니다. 이번에 갔을 때 가장 강조가 되었던 거는 에코프로의 인도네시아 법인에 대한 capa들과 해당 법인에서 어떠한 모습들을 보여줄 것인지에 대한 강조들, 그리고 비용 절감 문제들, 차세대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 양극 소재는 어떠한 것들을 연구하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이 대부분 주된 관심사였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체감하기로는 부스에 작년보다 직원분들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도에는 제가 좀 기다렸다가 말을 걸고 이십사 년도에도 더욱더 기다리면서 말을 걸고 질의응답을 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비교적 직원분들 대비해서 사람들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직원을 제가 골라서 좀 질의응답을 하는 시간들도 가졌는데 관련된 내용들은 뒤에서 좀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에코프로에서 집중하고 있는 니켈 엔에이치피라는 건 뭐냐면 인도네시아는 현재 원광을 수출하는 걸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도네시아에 많은 원광, 니켈 원광들이 매장되어 있는데 이걸 그대로 뽑아다가 가져가는 것 자체는 금지해 놨습니다. 근데 니켈을 인도네시아 현지에서 재련하고 사용하는 것까지는 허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양극재를 만들 때 가장 필요한 것이 니켈, 코발트, 망간, 리튬과 같은 원자재들이 있죠. 그 중에서 니켈 같은 경우에는 인도네시아가 점유율을 꽤나 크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중국 기업들이 그리고 중국 국영 사업으로도 인데, 인도네시아에서 니켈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에코프로는 인도네시아에서 지엠이라는 회사와 니켈 광물 재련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엠에이치피라는 건 니켈 중간재입니다. 원광 단계에서 중간재, 즉 전구체로 가기 전 단계인 재련된 니켈을 말하는데, 어, 인도네시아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했을 때 이 원가를 훨씬 더 절감할 수 있다라는 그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비용 절감을 하고 이익성을 증가시키겠다라는 목표를 가져가고 있는 거고요. 부스의 왼쪽에 가보면 별도로 하이드로 퀘벡이라는 부스가 따로 있습니다. 이게 에코프로 그룹사의 계열사인 에코프로 이노베이션과 합작으로 하이드로 퀘벡이 나름대로 캐나다에서 유명하고 중요한 기업이라고 해요. 이 기업이 예전부터 배터리를 만들기 시작했고 연구개발을 했는데 이 기업과 협력을 통해서 초고순도 탄산 리튬도 만들어내고 분쇄, 건조, 가공, 전극 첨가제인 리튬 니켈 산화물을 제조하는 것까지 이러한 value chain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당장 개발하는 것들을 상업화하고 양산하는 것까지는 시간이 좀 걸린다라고 합니다. 뭐 좀 보수적으로 잡아서 이천이십팔 년도 정도로 보고 있다라고 전해들었습니다. 그래서 하이드로 퀘벡은 이러한 역할을 하는 기업이고요. 이거 큐알코드로 따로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으로 phase 원인 트리니티 프로젝트 일을 진행 중에 있고 이십칠 년도부터 프로젝트 이, 그 다음에 이제 상업화까지는 이십구 년도 정도는 지켜봐야 되고 capa를 증설하는 건 이천삼십이 년도를 보고 있습니다. 즉 이 하이드로 퀘벡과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이 하는 이 리튬 메탈 관련된 사업들은 당장의 어떤 수익성을 만들어내는 사업은 아니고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미리 준비하고 있는 그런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현장에는 캐나다 직원분도 와 계셨는데 현장에 따로 한국 직원분이 이에 대한 내용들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삼성 에스디아이 부스도 들렸고 에스케이온 부스와 엘지엔솔 부스도 들렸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에서는 좀 단순하게 배터리에 대한 집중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배터리를 어디에다 적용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한 강조를 했고, 모드 이디랑 여기 있는 로봇이 달이거든요. 서비스용으로도 쓸 수 있고 뭐 응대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로봇입니다. 꽤나 귀엽게 생겼고 제가 부스에 갔을 때는 작동하지 않고 쉬고 있었습니다. 뭐 충전 중인 건지 아니면 쉬는 시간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여튼 이러한 로봇들을 보여줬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또 강조했던 게 로봇뿐만 아니라 이에스에스 배터리에 대한 집중도 좀 했어요. 그래서 부스에 가면 가장 상징적으로 떠오르는 게 Intelligent Life라는 거였고, 여기서 엘에프피 기반의 이에스에스 시장을 겨냥한 기술력들을 좀 선보였고, 여기서 또 강조되는 것들이 안전이라는 키워드였습니다. 그러니까 고밀도의 배터리와 이에스에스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것 그 이상으로 안전이 중요하다. 그래서 안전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지에 대한 기술력도 부스에서 일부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엔솔 부스도 갔었는데요. 엔솔에서는 고전압 미드니켈 배터리랑 cell-to-pack 엘에프피, 그리고 건식 전극 등을 강조했고, 엔솔 또한 이에스에스 시장에 대한 관심을 크게 보인 것이 상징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디아이랑 엔솔은 이에스에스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했고, 에스케이온 부스에 가면 저는 가장 눈에 띄었던 게 약간 박물관식으로 이렇게 시리즈별로 배터리들을 전시를 해놨고, 이 각자의 배터리가 용량이 어떻고 전압이 어떻고 사이즈가 어떤지, 지금 현재 탑재되고 있는 차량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온 이팔공오에는 포드 라이트닝 들어가고, 뭐 벤츠 이큐의 이큐비 모델에 들어간다. 그리고 제네시스 엘렉트리파이 지브이칠십 모델에도 들어간다. 참고로 요 모델은 얼마 전 보조금 명단에 올라왔다가 잠시 빠져있는 모델이죠. 네, 그리고 다음에는 뭐 페라리 모델에도 들어간다. 이런 것들을 강조했고요. 가장 최근에 나온 게 이 천오백팔십구인데 최신 기술이 가장 집약되어 있고, 하이니켈 배터리에 실리콘 소재를 혼합해서 밀도도 올리고 출력량도 올리는 그런 획기적인 향상을 만들어낸 배터리를 좀 보여줬고요. 제가 기억을 잘 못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번에 처음이 맞는 것인지 모르겠는데 에스케이온 부스에서 이런 식으로 시리즈별로 배터리를 전시해 놓는 게 저는 좀 새로웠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의 종류에 따라서 하나의 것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 시리즈별로 더욱더 진화하는 이런 배터리들을 전시해 놓는다는 게 약간 박물관 오는 기분처럼 순서대로 나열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진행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제가 뭐 전달드리는 내용들을 듣고 뭐 간접적으로 방문한 느낌을 받는 것도 좋겠으나 현장에 방문하셔서 직접 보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다시 또 에코프로 관련돼서 돌아왔는데요. 제가 여기서 오늘 전달드린 내용 중에 대부분은 저의 개인적인 큐 앤 에이였습니다. 저는 현장에 방문하기 전에 미리 큐 앤 에이 리스트를 가져왔었고 직원분들에게 어떠한 것들을 질문해야 되는지를 정해놓고 가서 시간이 그리 오래 걸리진 않았고 에코프로 부스에서 대략적으로 한 사십 분 정도 대화를 나누다가 점심시간이길래 직원분한테 너무 죄송스러워서 점심 식사 하시라고 하고 저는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또 강조되었던 게 인도네시아 법인의 capa인데요.
보시면 이십오 년도부터 이십팔 년도까지 차례대로 니켈 정련의 규모는 그리 커지진 않습니다. 이십칠 년도에 그 전에 공장이 완공되기 때문에 규모가 늘어나지만 그 이후는 거의 고정이고 그 이후부터는 전구체 생산량과 양극재 생산에 집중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기 이십오 년도부터는 이 인도네시아 공장에서 니켈 엠에이치피 중간재를 가져와다가 원가 절감의 효과를 보겠다는 게 일 차적인 목표인 거고, 장기적인 프로젝트로는 그걸 잡아놓고 양극재 생산까지 통합 value chain을 구축하겠다. 인도네시아에서. 그게 목표입니다. 거기서 생산된 양극재를 가지고 지금 현재 일 차적으로 목표하고 있는 거는 유럽 시장과 동아시아 시장, 동남아시아 시장 이렇게 보고 있다라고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민테크는 제가 작년과 재작년에 먼저 비상장일 때 봤었던 기업입니다. 근데 이 기업이 지금은 상장되어 있고요. 배터리 진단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뭐 일체형 올인원 배터리 테스터라고 부르는데 원래 강조되던 게 임피던스, 임피던스 진단을 하는 것입니다. 이 회사가 하는 게 단순하게 배터리 상태에 문제가 있냐 없냐를 판단하는 것도 있지만 완전히 방전이 되어 있는 상태인가, 그래야지 이걸 분해하고 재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쪽에서도 노력을 하고 있고, 맞춤형 배터리 진단 플랫폼을 통해서 사용자가 충분히 자기가 탑재하고 있는 배터리가 어느 정도의 실수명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번에는 저는 그냥 별로 이렇게 오래 있지 않다가 나왔습니다. 뭐 포스코도 방문을 했는데요. 뭐 여기선 조금 다른 기업들과 반대로 좀 원자재에 관련된 내용들이 좀 많았습니다. 그리고 지속 가능한 기술에 대한 설명들도 좀 많았고, 구석에 보면 웨어러블 로봇 같은 것들도 좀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부스가 매우 컸기 때문에 제가 지금 체감하기로는 포스코의 부스가 다른 기업들 부스와 비슷하거나 조금은 좀 컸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제가 에코프로비엠 부스에 가서 질문을 했던 내용들인데 뭐 최대한 요약을 좀 해보면 인도네시아 합작법인 관련되어 가지고 지금 시중에 떠도는 얘기로는 현 시세 기준으로 니켈을 킬로그램당 이십오 불 언저리 정도의 거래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납품받고 있는데 현재 목표로 하고 있는 거는 협력을 통해서 최대 이십 불 언더로 맞추는 것을 목표로 잡고 있다라고 해요. 지금 이십오 불대에서 일 불 낮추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데 현재 목표로 하고 있는 거는 이십 불 언더, 즉 십구 불 정도까지는 낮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게 생각보다 원가 절감 효과가 큽니다. 그래서 작게는 이십 퍼센트에서 크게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원가 절감 효과를 예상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게 굳이 구태여 인도네시아의 현지 공장을 짓고 그 생산해서 동남아시아 시장과 유럽으로 가는 게 사실 그게 물리적으로 그 운임 비용 차이에서도 그렇고 뭐 거리적으로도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 그러면 그냥 포항에서 만들어다 팔면 안 되는 거냐 물었는데 일단 생각보다 비용 차이가 굉장히 크다라고 합니다. 뭐 부수적인 비용들, 원자재 조달하는 것과 운송 비용들, 뭐 전기, 수도 이런 인건비 등의 모든 요소가 압도적으로 저렴하고, 여기 인건비 측면에서 모든 직원을 인도네시아 직원을 쓸 수 없죠. 특수 인력들은 에코프로비엠을 한국 본사에서 이게 파견을 보내서 거기서 일을 하게 해야 되는 건데, 그걸 제외해놓고 보면 충분히 현지에서 조달할 수 있는 인건비 절감 효과들이 있고 인력들을 충분히 고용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중국 시장을 겨냥하려는 목적이 있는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는 중국이 좀 단가 후려치기가 심하잖아요. 그래서 중국 기업들과 거래를 하고자 하는 그런 욕구를, 그리고 그런 유혹들을 에코프로비엠뿐만 아니라 많은 기업들이 받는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A 기업에서 오 불에 줄 수 있는 걸 중국 기업은 뭐 한 사 불에 받는다든지, 그 비용 안에 어떤 가공비나 이런 인건비들이 다 들어가는 건데 가공비를 거의 안 받다시피 하면서 납품을 받고자 하는 중국 기업들도 있다라고 합니다. 점유율을 챙기기 위한 거죠. 근데 그런 기업들에게 몇 번 거래를 하다가 갑자기 뭐 부도가 나거나 도산되게 되면 해당 계약이 전부 다 빠그라지는 거기 때문에 중국 기업과의 어떤 거래는 최대한 안 하려고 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전하셨습니다. 그 부스 사진 관련된 내용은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중요하다 생각하는 부분들을 원래 부스 중앙에다 딱 넣어놓습니다. Closed system에서 버전 이, 그리고 이번에는 좀 통합 value chain 관련돼서 인니에서의 생산 이런 것들 좀 집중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현대차 배터리 양산 라인 관련돼서 얼마 전에 뉴스가 떴었고 이게 사실 좀 된 이야기입니다. 그러다 최근에 좀 확정이 되었는데 이 내용 관련돼서 좀 질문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막상 처음에 들었을 땐 어, 현대차가 모든 작업들을 내재하려는 것인가? 그러면 밑에 있는 셀업체들 그리고 양극재 업체들, 장비 업체들 위험해주는 거 아니야? 뭐 소재 업체들 더 위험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좀 여쭤봤는데 어, 듣기로는 이미 현대차와 에코프로비엠은 산학 연구를 하고 있고, 산학 연구가 아니죠. 국책 과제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그 연구의 핵심은 원자재부터 양극재까지 만드는 걸 얼마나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인가. 중간에 셀은 좀 빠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나 엘지엔솔, 에스케이온을 배제해놓고 나서 에코프로비엠이 양극재까지 만들어내고 양극재부터 배터리화 시키는 것까지 현대차가 자체적으로 어느 정도 해낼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그 효율성을 좀 검증하기 위한 작업들을 하고 있고, 그걸 완전히 뭐 배터리를 라인을 만들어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일 차적으로 코인 형태로 매우 작은 배터리를 만들어서 성능 테스트를 진행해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는 아무래도 지금 막 중국 기업들과 경쟁해야 되고 해외 기업들과 경쟁을 하다 보니까 이 비용 절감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크게 작용하고 있고, 지금 당장 셀 업체를 배제하고 라인을 깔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지 가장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거고, 본인이 직접 이 구도를 그려봐야지 셀 업체한테 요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디자인들을 하고 있는 단계가 아닐까. 연구가 좀 성과가 잘 나오게 된다면 저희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양극재 업체와 완성차 업체 간의 계약 구조도, 직접 계약 구조도 가능할 수 있다. 이건 또 배제할 수가 없는 그런 가능성을 좀 열어둬야 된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또 재고자산 관련된 질문을 했는데요. 사실 많은 기업들이 작년부터 올해까지도 여전히 캐즘의 영역에 있습니다. 캐즘이 언제 끝난다라고 예상하는 건 사실 되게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확정적으로 기업들이 턴오버를 만들어냈을 때 이제 캐즘이 끝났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걸 미리 전초 단계에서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 재고자산이거든요. 원자재를 가져와서 중간재를 만들고 이거를 또 재화로 만들어내고 그다음에 판매까지 가는 이 단계에서 결국에는 어떠한 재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재고자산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재고자산이 너무 없다라고 한다면 기업이 어떤 고객사의 주문에 제때제때 반응할 수가 없고 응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것도 위험한 거고, 재고자산이 너무 쌓여있을 경우에는 기업의 물건들이 안 팔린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회전율이 사이클이 돌아야 되는 그 사이클이 둔화되어 있을 때 재고자산이 계속 쌓이게 되는데, 최근에 발생하고 있는 캐즘 문제도 있지만 대부분의 양극재 기업들은 이십이 년도와 이십삼 년도에 러우 전쟁 이후로 원자재 값 뛰었을 때 그때 가져왔었던 비쌌던 원자재들이 쌓여있는 상태고, 그걸 빨리 떨이를 해내야지 이 재고자산이 좀 가벼워지는 것인데, 저는 제가 판단하기로는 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재고자산이 꽤나 많이 떨이가 되었고, 철저히 그냥 재고자산 기준만 놓고 봤을 때는 정상화 단계에 좀 진입하고 있다, 근접해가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기업들도 꽤나 많고, 이거는 소재 업체뿐만 아니라 수많은 배터리 업체들 중에서 이 재고자산 떨이를 제대로 못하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는 에코프로비엠 측에서는 꽤나 잘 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된다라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인터배터리 행사에서는 제가 좀 특징적으로 느꼈던 게 원가 절감, 비용 절감 이러한 키워드들을 대부분의 기업들이 가져가고 있고요. 이에스에스 배터리에 대한 집중은 사실 작년 부스에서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조금 더 집중이 되는 느낌이고, 이십삼 년도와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는 각각의 기업들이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었어요. 각각 집중하는 분야가 달랐고, 물론 같은 배터리 업계에 있지만 각자 좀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추구미가 달랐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공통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게 비용 절감을 통해서 좀 이겨내자, 생존하자라는 느낌이 좀 강했고, 이십삼 년도와 이십사 년도 대비해서 사람이 많이 없었습니다. 뭐 금요일, 내일은 또 사람이 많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방문했었던 어제는 사람이 비교적 전년도 대비해서 좀 없는 느낌이었습니다. 또 비용 절감에 대해서 집중을 한다라고 해도 차세대 배터리에 대한 연구를 좀 등한시하거나 이런 모습들도 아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런 차세대 배터리에 대한 연구들, 본인들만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에 대한 어필들도 분명히 있었고요.
특히나 현장에 우리나라 기업뿐만 아니라 외국계 기업들도 굉장히 많았고 특정 층에 가면 중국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습니다. 제가 방문한 에코프로비엠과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엔솔, 포스코, 그리고 엘엔에프 이러한 기업들보다도 더 많은 내용들을 준비한 기업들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뭐 장비 업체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근데 저는 좀 아쉽게도 이번 행사에서는 좀 빠르고 집중도 있게 특정 기업들만 방문해서 질의응답을 하는 식으로 궁금증을 해소하고 왔고, 시간이 되신다면 내일 하루 남아있으니까 현장 방문해 보시는 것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입장료는 미리 사전 등록한 거 아니면 만 원 정도면 들어가거든요. 만 원 정도 내고 들어가서 구경하고 마실 나왔다 생각하고 구경하고 뭐 특별한 어떤 컨퍼런스 참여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비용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